불자들이 많은 질문을 공통적으로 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경전 독송에 관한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언젠가 말씀드릴까 하고 있다가 마침 저한테 문의가 왔길래 제가 읽어드릴게요. 지공 선생님 안녕하세요. 다름이 아니오라 어떤 사찰이나 스님 말씀을 들어보면 기도는 일심으로 불러야 된다고 하는데 금강경 하다가 천부다라니 하면 기도 효과가 떨어지거나 무효가 된다고 하는데 이것이 사실인가요? 지장경이면 지장경 하나만 해야 되나요? 지장경하고 금강경 같이 하면 기도가 무효가 되나요? 한 부처님만 부르는 게 중요하다고 하는데 궁금합니다. 이런 질문을 주셔가지고 제가 답변을 한 줄로 딱 보냈어요. 자, 이게 뭐냐? 우리가 이게 경전 독송은 뭐 어떤 종교를 막론하고 가장 중요한 신앙생활의 하나로 여기고 있잖아요. 그런데 경전 독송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유가 무엇일까요? 내 머리로 이해도 안 되는 내용을 그냥 입으로 늘 읊는다고 도움이 될까요? 역대 고승들이 사람들에게 경전 독송하라고 하는 말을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경조차 못 보게 하는 경우가 많았지. 그런데 이제 일반 신도들에게는 마땅하게 수행이라는 걸 전문적으로 하질 않으니까 경전 독송하라고 그러는데 사찰에 가서 스님들 하는 얘기가 저마다 제각각 중구난방이라 가지고 제가 확실하게 근본을 알려드릴까 해요. 경전 독송하는 데 있어서 선에서 보면은 경전 독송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할 때 가장 대원칙은 마음으로 독송해라. 마음으로 독송해라 해요. 입으로만 읊어봐야 아무 공덕도 없다. 그럼 마음으로 독송한다는 게 뭐냐? 내가 경전 독송하는 게 내 영혼에 닿아가지고 내 영혼이 교화되고 업장이 줄어들고 여러 가지 바람직한 의식을 갖추고 지혜를 얻고 신을 찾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되도록 하면은 마음으로 독경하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내가 독경하는 이 몸과 두뇌는 다 죄로 돌아가잖아요. 그러면 뭘 위해서 하냐 이거야. 내 영혼을 위해서 하는 거 아닌가? 그래서 그 마음으로 독경을 해야 된다. 이 경의 내용과 나 자신이 따로 나누어 가지고 하면 아무 공덕이 없다. 이렇게 선사들이 딱 잘라 말하는 거예요. 사실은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경전들은, 독경하는 경전들은 내 영혼을 바람직한 상태로 바꾸어 가는데 너무 부족해요. 그래서 제가 그 목적을 완전히 충족시키기 위해서 천수의 서부터 조왕의 서까지 10권에 해당되는 법선의 서를 편찬을 했어요. 그거는 내 영혼을 직접 대상으로 내가 읊어주는 거니까, 내가 내 영혼에게 읊어주는 거니까 독경의 효과는 100% 내는 경입니다. 그건 그렇고, 그럼 뭐 이 불자들이 이경 저경 뭐 섞어서 독경하면 뭐 효과가 없고 뭐 이런 게 뭐냐면은, 진리에서 보면 마음과 법의 충돌이라. 충돌. 마음은 내가 이것저것 하고 싶은데 법은 이래라 저래라 정해져 있는 거야. 이게 충돌을 일으키는 거지. 그래서 내 마음 내 가는 대로 해야 될지, 독경하는 법에 따라야 될지, 이 갈등이 늘 상존할 수밖에 없어요. 마음과 법의 충돌. 그런데 이런 의식 차원에서 독경을 해봐야 아무 효과도 공덕도 없습니다. 그게 문제예요. 그리고 이 법도 진짜 법이 아니고 중들이 각자 마음대로 내뱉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말이 다 다른 거예요. 어떻게 진리가 있는데 말이 다를 수가 있나요? 그래서 이 마음과 법의 충돌로 인한 갈등으로 이게 굉장히 번민을 많이 하는데, 이걸 어떻게 해소를 할 수 있을까요? 일심으로 독경을 한다는 말은 내가 마음이 들어가야 내 영혼에게 이 내용이 닿아서 내 영혼을 바람직하게 만들어 갈 수 있으니까 일심으로 하라는 거거든요. 마음을 담아서. 그런데 그것도 아직 멀었어요. 뭐냐? 마음과 법의 모순, 이 갈등을 먼저 해소를 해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독경을 해야 그 독경의 효과가 생겨요. 그러면 마음과 법의 관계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 법을 이렇게 원으로 표현하면은 마음은 바깥을 법을 감싸고 있다. 그래서 마음이 큰 원이고 법은 안에 작은 원이다. 이렇게 되도록 해야 돼요. 그러니까 법이 마음 안에 담겨 있는 거지. 본래 마음 따로 법 따로가 아니라. 근데 이렇게 해야 되는 법, 저렇게 해야 되는 법, 뭐 이런 것 때문에 마음이 쪼개져 버린다. 그러면 이 법은 가짜 법이라. 진짜 법이라면 마음을 자유롭게 쓰되 효과 100%가 되도록 하는 게 진짜 법이지. 그 마음을 쪼개는 법은 가짜 법이고 인위적인 법이고 인간의 법이지. 이 불법이고 우주, 대우주 법이 아니라. 이게 불자들이 굉장히 혼동 속에 휩싸이는데, 그래서 본래 어떻게 되었냐면 법은 마음의 부분이다.
그래서 뭐냐? 일체유심조다. 일체유심조로 독경을 해야 된다. 그러면 법을 무시해도 됩니까? 된다. 단 전제조건, 일체유심조로 하느냐 여기에 달려있다. 그러면 마음을 더 깊이 서서 법에 걸리지 않는 차원까지 들어가서 독경을 하면은 지장경 하다가 갑자기 천부다라니 내가 하고 싶어서 하고, 또 지장경 좀 없다가 또 금강경 내용 없고 마음대로 해도 된다. 왜? 내 마음에 따라서 법이 굴러가니까. 그 독경은 이 차원에서 하는 게 진짜 독경이고 선사들이 얘기하는 고성염불이다. 그래서 지금 이 차원에서 독경하는 걸 내가 보지를 못했어. 스님들 독경하는 거 들으면, 아, 요새 독경도 하기 싫어서 녹음 테이프 시끄럽게 틀어놓지. 저거들도 제대로 안 하는데 뭘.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법으로 정해진 바는 없다. 독경은 내가 경을 읊는데 이 경의 내용이 내 영혼에 영향이 미치면은 진짜 독경이고, 내 영혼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면 입으로 그냥 소리 내는 것밖에 안 된다. 그래서 그러면 이분은 어떻게 하냐? 지장경을 읊다가 갑자기 천부다라니까 읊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간절해져. 간절한 마음, 막 하고 싶어서 속에 요동치는 이런 마음이 일었을 때 그때 천부다라니를 하면 그거는 진짜야. 근데 야, 천부다라니 하면 될까 안 될까? 지장경 읽었으면 끝까지 이게 독경해야 되는데, 그리고 다른 거 끼워 넣으면 흩어지는데 그러면 효과가 없지. 이런 생각으로 하면은 뭘 독경해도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제가 사람들에게 독경하라는 얘기를 안 해요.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라 그러지. 그래서 여러분이 독경의 효과를 얻고 싶다 하면은 이 마음이 법을 넘어서는 차원에서 독경을 해야 된다. 충돌이 아닙니다. 마음과 법은 두 원이 충돌하는 게 아니에요. 마음은 법을 포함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법 밖의 마음에서 하면은 그게 진짜 독경이라. 그래서 이게 지금 전부 독경하고 있는 게 가짜 독경이고 괜히 쓸데없이 시간만 낭비하고 노력만 낭비하는 것밖에 안 된다. 그래서 금강경을 뭐 10만 번을 읊으면은 뭐 된다, 뭐 경전을 뭘 108번 한다, 뭐 이런 거는 본래 정해져 있는 법이 아니고 계속 반복하면은 마음으로 들어갈 수 있다, 영혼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 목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그래서 독경을 할 때 효과를 얻을 생각을 하지 마시라. 벌써 계산적인 마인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법에 걸려버려 가지고 덕을 볼 거 아무것도 없다. 본래 종교는 이익을 얻기 위한 것이 아니야. 이 굴레를 통째로 벗어나기 위한 것이지. 이 세속의 굴레, 이 나를 감싸고 있는 이 부자유의 굴레를 근원적으로 벗어나기 위해서 종교가 필요하고 거기에 따라서 독경을 하는 것이지, 무슨 이익을 생각하면서 독경을 하면은 법에 걸리기 때문에 마음조차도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다. 그래서 마음이 법을 돌리는 차원에서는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도 그게 진짜 독경이다. 근데 마음이 법을 돌리지 못하는 차원에서는 좀 지키면 좋은 것이 있다. 근데 그걸 고정화 시켜놓고 또 평생 지키면 아무 소용이 없어. 이게 참 내가 근본에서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이해하기 어려울지 모르겠는데, 뭐라고 이 진리 차원에서 독경을 얘기하면 이렇게밖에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경에 놀아나지 말고 경을 내 홍속에 그냥 그대로 처박아 버리는 거거든, 이 독경이. 그런데 이제 중얼중얼 중얼중얼 뭐 하면 좋다더라, 뭐 하면 효과 없다더라, 이런 거 따라가면 법의 테두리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부자유만 더 생긴다. 거기에 매여 버려가 내를 오히려 더 나 자신을 부자유스럽게 만든다. 이거는 독경이 마이너스 효과를 얻는 것이다. 그래서 독경 문제는 저의 이런 근본 이치를 알려드렸으니까 여기에 따라서 잘 하시오. 그러면 지장경하고 금강경하고 같이 하면 기도가 무효가 되나요? 일체유심조 차원으로 내 마음이 움직이면은 지장경하고 금강경하고 뭐 모든 경을 다 섞어가 해도 다 효과 본다. 그런데 법과 마음이 충돌한 차원에서는 하나만 해도 부족하고 섞어 해도 부족하고 안 돼. 그래서 내 마음이 진심으로 진심으로 움직일 때는 그 마음을 따르는 것이 나한테 더 덕이 되고, 진심으로 움직이지 않고 형식을 따를 때는 그 형식에 매이면 안 된다. 요거 명심하시고 독경을 해나가면 아마 크게 덕을 볼 것입니다. 일체유심조 차원에서 독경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내가 그 경을 할 때마다 그 부처님이 응해줘요. 얼마나 좋습니까? 그때만 응해주십니다. 근데 형식적으로 뭐 하면 덕을 본다, 좋다 이렇게 하면은 별 볼 일 없어요. 이런 것이 근본이지. 뭐 이렇게 저렇게 섞어하고 뭐 섞어하지 말고 하나만 계속하고 뭐 또 바꾸면 안 되고 이런 거는 전부 인간의 얄팍한 계산일 뿐이다. 그렇게 이렇게 독경의 근본을 오늘 알려드렸으니까 잘 생각해서 이 경을 잘 운용하세요. 잘 활용하세요. 그 법선에서는 그래서 이게 기존의 경은 이 독경을 해도 덕을 보기가 굉장히 어렵게 돼 있기 때문에 제가 영혼을 위주로 쫙 전개시킨 이 10권의 법선해설은 그냥 독경해도 내 영혼을 직접 대상으로 하는 내용들이 쫙 나와 있기 때문에 그대로 신과 부처님과 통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권해드리는 거고, 새로 이제 기존에 2000년 내려오는 경을 새롭게 이 영혼을 그 차원으로 제가 덕을 보도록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법선종에서 독송용 경전으로 이렇게 편찬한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답변이 되셨죠? 그래서 제가 딱 한 줄 답변을 뭐라고 보내드렸느냐? 마음 내키는 대로 점점점. 아니, 뭐 답변이 왜 이렇게 불친절해? 이럴 수 있는데 제가 이 엑기스를 이렇게 한 줄로 뒤에 점점점의 의미를 잘 살피세요. 거기에 법에 걸리지 않아야 된다. 자, 감사합니다.